할렐루야. 우리 다니엘학생부 여러분, 오늘 주일날 예배 잘 드리고 또 집으로 잘 돌아왔죠? 오늘은 수련회 2일차로 우리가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내일 있어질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오늘 밤 여러분들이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찬양으로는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이라는 찬양을 할 건데요. 이 찬양을 통해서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구하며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구하는 그런 찬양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양해 볼게요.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해 볼게요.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마지막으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이렇게 같이 온라인으로 찬양하는 자리가 여러분도 쉽지 않을 텐데요. 더욱더 구별하는 마음으로 토요일날 우리 두영 목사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내 방이 주님을 만나는 그런 골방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부르신 곳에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해 볼 건데요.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할 찬양의 가사처럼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코람데오의 신앙이 여러분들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경험하는 신앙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해 볼게요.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감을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사랑을 느끼네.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다시 한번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마지막으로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 예배의 자리입니다. 내가 있는 이곳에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자리의 자리가 하나님이 예배하시는, 예배 받으시는 그런 예배 현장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예배 현장을 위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가 있는 지금 이곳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내가 바로 이곳에 내가 있는 이곳이 내가 주님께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있는 지금 이 내 방이, 내가 있는 삶의 현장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주님 이 자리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비록 온라인으로 수련회를 진행하지만 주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그 자리 가운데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기도할 때에 그 말씀, 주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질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자리를 통하여서 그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가득한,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가득한 그런 예배 현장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그 자리에서 말씀 예배할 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란 내용입니다. 하나님, 내가 늘 주님 앞에 서서 예배하며 늘 주님 앞에 서서 찬양하는, 늘 주님 앞에 서서 아버지 살아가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떠나 우리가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하나님 돌아보며 나아가는 예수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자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학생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매일매일 주어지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삶이 변화되는 능력이 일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내가 서 있는 바로 이곳이 나의 예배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우리 두 번째로 같이 기도할 때는요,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몸은 떨어져서 온라인상으로만 만나서 예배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한 공동체로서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하는 하나님 그런 수련의 기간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떨어져 있지만 함께 예배한다는 것을 잊지 않으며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날마다 중보하며 모두 모두 함께 은혜로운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다니엘 학생부 공동체를 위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내가 비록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주님의 마음 가운데 이 마음이 하나로 하신 믿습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다니엘 학생부, 하나님 우리 한 공동체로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비록 몸은 떨어져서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목장에서 예배하지만 우리가 함께 지금 수련회 중에 가운데 함께 예배하는 우리 지체들을 돌아보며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돌아보는 하나님 그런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셔서 서로를 기도로 중보하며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격려하며 위로하는 기도의 역사들이 이번 수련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1셀과 2셀과 3셀이 주님 아버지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우리 학생들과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심하였던 우리의 그 모습들을 버리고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서 정말 훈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과 직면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분리되어지고 개인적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소통하며 교제하며 사랑하며 중보하는 그런 역사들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다니엘 학생 공동체 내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힘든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을 넣어주시옵소서. 주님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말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우리 교사들 가운데 있어서 나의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일어나는 수련회의 아버지 모든 일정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수련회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하는 내 삶의 현장이 내 삶의 처소가 주님이 임재하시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몸은 비록 떨어져 있지만 우리는 함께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서로서로 돌아보며 또 격려하고 위로하고 권면하며 또 함께 중보하며 나아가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없는 이 때에 더욱더 서로를 위해서 사랑하며 소통하며 교제하는 역사가 우리 다니엘 학생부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이루어지는 매일매일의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 있습니다. 또 우리 두영 목사님 계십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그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 학생들이 들어야 할 말씀들을 하나님 대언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영향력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영성 있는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교사들과 두영 목사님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밤도 잘 자고 내일부터 이루어지는 모든 예배와 미션들 가운데 우리 함께하는 학생들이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참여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셔서 코람데오, 지금 내가 주님 앞에 서서 예배하는 것처럼 하나님 날마다 나아가는 그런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기도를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